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드릴게요. 어, 이 아이 백칠십일 번이고 경산 마리아입니다. 수형도 좋고 녹의 색감도 진하게 잘 들어가 있고 또 봉융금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경산 마리아 백칠십일 번입니다. 아, 사이즈가 지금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예요. 사이즈도 큰 경산 마리아 삼만 원에 소개드립니다. 백칠십이 번입니다. 핑크 마리아. 이 아이 색감 진짜 예쁘게 성장, 아, 잘 성장한 핑크 마리아입니다. 얼굴 좋고, 그리고 이 아이 얼굴 보면은 봉융금도 선명하고 잎장도 통통하게 성장 잘했어요. 전체적인 색감도 굉장히 밝게 나왔고, 그리고 뿌리도 탄탄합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온 아이고 핑크 마리아 백칠십이 번입니다. 삼만 오천 원이에요. 백칠십삼 번입니다. 센세이션 금. 이 아이는 센세이션 철화인데 보니까 진짜 예쁘게 성장 잘했어요. 잎장 보시면 잎장 두께도 통통하고 왼쪽 오른쪽으로 좌우 대칭도 굉장히 좋습니다. 금이 전체 잎장에 이렇게 골고루 들어가 있는 게 아주 예뻐요. 속의 잎장도 금 잘 들어있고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칠십삼 번 센세이션 삼만 원입니다. 백칠십사 번입니다. 이 안에 이카루스, 이카루스 금이고, 어, 정말 최상품의 이카루스입니다. 이카루스는 여러분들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잎장처럼 매끈한 잎장이 아니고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생긴 돌기가 발현되어 있는 게 바로 이카루스예요. 이 아이는 돌기 발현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잎장 전체적으로 금 발현도 아주 좋은 이카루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뿌리 탄탄하고 층수도 굉장히 좋은 이카루스, 뒷면까지도 금 발현 다 발현 잘, 잘 되어 있습니다. 잎장 두께도 도톰하게 성장 잘했고, 이 안에 최상품 이카루스예요. 층수 좋으니까 번식 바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왔고 백칠십사 번 이카루스 십오만 원입니다. 백칠십오 번입니다. 몬타니아 쌩얼. 이 아이 얼굴 반듯하게 잘생긴 몬타니아 쌩얼이에요. 옆에서 보시면 요 층수, 그리고 전체적으로 잎이, 어, 잎장이 깨끗하게 성장 잘했고 금 타입도 밝게 잘 나왔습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온, 어, 몬타니아입니다. 백칠십오 번 만 오천 원입니다.
백칠십육 번입니다. 블루진 마리아. 이 아이 어, 수형 반듯하고 이, 지금 보시면은, 어, 입장 틀어짐 없이 얼굴 반듯하게 잘생긴 블루진입니다. 그리고 생장점 보시면은 생장점에서도 금 잘 들어있어요. 뿌리 한번 만져보면 뿌리도 탄탄하게 잘 내렸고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칠십육 번이고 블루진 이만 원이에요. 백칠십칠 번 플라멩고 이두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요 플라멩고 두 개짜리인데 왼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왼쪽은 지금 보니까 금이 오른쪽 편에 있고 왼쪽, 왼쪽 편으로는 녹이 좀 있습니다. 플라멩고는 후발성이니까 이거 그대로 키우시면 돼요. 금 예쁘게 잘 나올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이는 전체적으로 얼굴이 굉장히 반듯하게 잘 나왔네요. 그리고 금은 모든 입장에 다 들어가 있는 골고루 금발현도 좋고 수형도 좋은 요 플라멩고. 요게 지금 한 칠 센티미터 나오네. 보니까 뒤에 동생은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두 개 플라멩고 이두입니다. 삼만 원이에요. 백칠십팔 번 콩마리아 쌩얼 금 좋은 아이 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아, 콩마리, 콩마리아 갖고 싶은데 수형이 조금 안 좋다거나 금이 조금 안 좋다거나 그런 아쉬움 없이 수형도 쌩얼 반듯하고 금발현도 전체적으로 다 잘, 잘 들어가 있는 콩마리아입니다. 요거 만 원으로 재미있는 예쁜 아이 키워보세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콩마리아 만 원입니다. 백칠십구 번입니다. 쪽빛 에보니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 찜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요거 사이즈는 지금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백칠십구 번 쪽빛 에보니 요 아이 칠 센티미터 이만 오천 원입니다. 복륜 그리고 수형도 반듯한 쪽빛입니다. 백팔십 번입니다. 로제금. 요 아이는 로제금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이고 수형도 좋아요. 다른 아이들보다 금발현이 좀 더 잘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뿌리도 탄탄하고 수형도 예쁘고 금발현도 좋은 로제금 백팔십 번입니다. 삼만 원이에요. 백팔십일 번입니다. 레인보우 쌩얼. 얼굴 잘생긴 레인보우 쌩얼이에요. 그리고 금발현 보면 지금 속의 입장, 여기 밑에 있는 입장도 금 또렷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레인보우 백팔십일 번입니다. 이만 원이에요. 쌩얼입니다. 백팔십이 번 대왕 백금 소개해드립니다. 이 아이 얼굴 잘생겼고 뿌리도 탄탄하고 수형 좋은 대왕 백금이에요.
아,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보면 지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팔십이 번 대왕백금 삼만 원입니다. 백팔십삼 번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요 아이인데 지금 뿌리도 탄탄하고 수형도 반듯하고, 그리고 금 보시면은 금이 잘 나왔어요. 레드 다이아몬드. 어, 계절에 따라서 좀 아, 아마도 가을쯤 되면은 색감이 빨갛게 물들 거예요. 기온차에 의해서. 또 가을은 다육이 물들게 하는 또 계절이니까. 요거 백이십삼 번, 아, 백팔십삼 번 금발현이 정말 좋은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십이만 원입니다. 백팔십사 번입니다. 이 아이는 킹레드 마리아. 얼굴이 진짜 잘생긴 킹레드 마리아이고, 뿌리 한번 보면 뿌리도 지금 잘 내려져 있어요. 봉윤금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는 킹레드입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나왔어요. 백팔십사 번 킹레드 십삼만 원입니다. 백팔십오 번입니다. 이 아이는 손톱 에보니 봉윤금. 아, 굉장히 잘생긴 손톱 에보니 봉윤금이고, 요거 사이즈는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예요. 수형 진짜 반듯하고 봉윤도 아주 완벽한 아이, 완벽한 손톱입니다. 요 아이 전화 주시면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 말씀드릴게요. 백팔십오 번 손톱 에보니 문의 주세요. 백팔십육 번입니다. 몽샹 철화. 요거 뿌리 탄탄하고 지금 옆에서 보시면 층수도 좋고 요 아이 금발현도 최상입니다. 수형도 보시면 왼쪽 오른쪽으로, 어, 완벽하게 좌우 대칭 이루, 이루어진 몽샹 철화. 뿌리 탄탄해요. 크기도 지금 괜찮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의 몽샹 철화 오만 원입니다. 백팔십칠 번입니다. 요 아이는 몽샹 생얼. 수형 반듯하고 요 아이, 아, 요거 두 아이가 같은, 아, 한 몸에서 나온 아이입니다. 보시면 요 아이는 수형 반듯하고 옆에 보면은 또 층수 좋고 금도 발현 잘 돼 있어요. 요 아이도 뿌리 좋습니다. 요거 사이즈 요거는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백팔십칠 번이고 몽샹 오만 원입니다. 백팔십 번입니다. 요 아이는 로제스타 봉윤금 요 아이인데 지금 현재는 요게 적심 자구이고 요게 모주 입장에 붙어있는 아이입니다. 선택하시면 요거 통째로 다 보내드릴 거예요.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온 로제스타 봉윤금. 봉윤 좋고 그리고 입장도 통통하고 모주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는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팔십팔 번입니다. 로제스타 십만 원이에요. 통째로 보내드릴게요. 백팔십구 번입니다. 몰개인 백봉윤금. 요 아이 수형 정말 반듯하고 그리고 봉윤금도 전체가 아주 완벽한 몰개인 백봉윤금입니다. 요 아이 얼굴 잘생겼고 그리고 뿌리도 탄탄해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팔십구 번이고 몰개인 오만 원입니다. 백구십 번입니다. 이 아이는 표량금, 표량금이고, 어, 고급 종자죠. 그리고 이 아이 색감 보시면은 굉장히 예쁜 색감 들어가 있는 표량금입니다. 금발현도 좋고, 요게 지금 사이즈가 여러분 괜찮거든. 작은 아이 아닙니다. 구 센티미터짜리 표량입니다. 뿌리도 잘 내려져 있고, 요 화분에 지금, 어, 밭에 있는 아이를 옮겨 심었기 때문에 요대로 키우시면 될 겁니다. 뿌리 걱정하지 마시고 요 아이 분채로 보내드릴게요. 다시 뽑으면은 요 아이가 힘들 수 있으니까. 구 센티미터 나온 표량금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 금발현, 금발현도 좋고 백구십 원 표량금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백구십일 번 이 아이는 봉황입니다. 룽언 봉황이에요. 어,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룽언 봉황 색감이 이렇게 진하게 나옵니다. 이 아이 룽언 봉황 수형 이렇게 반듯하고, 그리고 뿌리도 지금 이 아이 뿌리 좋은 아이예요. 요거 사이즈 한번 보면은, 어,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크기는 많이 크진 않은 편인데 수형이 좋은, 그리고 잎장 통통하게 성장한 봉황 백구십일 번입니다. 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백구십이 번입니다. 퀸즈 마리아. 바로 이 아이인데 수형 좋고, 지금 금도 보시면 속입장부터 밑에 있는 전체 잎장이 골고루 금 발현되어 있는 퀸즈 마리아입니다. 아, 요거 사이즈 재보면 지금 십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크기도 크고 수형과 금이 아주 좋은 퀸즈 백구십이 번입니다. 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백구십삼 번입니다. 이 아이는 키메라금. 얼굴이 잘생겼고 또 환엽에 복륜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키메라 금입니다. 만약에 번식 원하시면은 이렇게 층수 좋으니까 적심도 한번 해보셔도 돼요. 옆에서 보셔도 왼쪽 오른쪽으로 좌우 대칭 정말 좋은 키메라입니다. 어, 요거 사이즈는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 백구십삼 번 키메라 삼만 원입니다. 백구십사 번입니다. 키메라금. 요 아이도 수형 반듯하게 잘생겼고, 그리고 복륜도 아주 예쁜 키메라금. 요거 크기 재볼게요. 요것도 지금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좀 더 클 거예요. 이거 보니 잎장도 이렇게 굉장히 폭이 넓은 환엽으로 나와 있고 복륜금 전체 잘 들어있습니다. 백구십사 번이고 키메라 이만 원입니다. 백구십오 번 블루진입니다. 얼굴 보니까 얼굴이 잘생겼어요. 잎장 틀어짐 없이 수형도 반듯하게 잘생겼고, 그리고 금도 잎장 전체에 골고루 잘 들어있고, 이 아이 수형 그리고 뿌리까지 좋은 블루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십 센티미터 백구십오 번입니다. 블루진 이만 원입니다. 백구십육 번입니다. 이 아이는 독도. 아, 독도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요거도, 어, 골드 종자입니다. 골드 종자. 지금도 보시면은 요 골드 금이 얼굴 전체에 다 들어갔는데 요 골드 금이 좀 더 진하게 들어왔다가 또, 어, 녹을 또 채우다가 수시로 얼굴을 보여주는 골드 종자의 독도입니다. 독도. 수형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입장도 깨끗하고 이 아이 오늘 가격도 괜찮은 아이입니다. 아, 팔, 아, 팔 번이 아니고 백구십육 번입니다. 독도 팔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잘생기고 수형도 좋고 입장도 깨끗해요. 백구십칠 번입니다. 에보니 복륜금. 어, 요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초, 녹을 보여주다가 후발로 이렇게, 어, 복륜금을 보여주는 에보니입니다. 얼굴, 입, 입장은 좀 통통한 스타일 같아요. 보시면은 통통한 입장 가지고 있는 에보니 복륜금. 아, 마치 블랙탑처럼 이렇게 녹을 채우고 나중에 복륜을 보여주는 에보니입니다. 그리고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육 점 오 센티미터고 백구십칠 번입니다. 에보니 복륜금 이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백구십팔 번입니다. 에보니 복륜금. 아주 깨끗하게 잘생긴 에보니고 수형 좋고 복륜금도 선명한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옆에서 보시면, 옆에서 보셨을 때도 얼굴 잘생겼어요. 밭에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구십팔 번이고 에보니 복륜금 이만 원입니다. 백구십구 번입니다. 레드팁. 이 레드팁이고 금발현이 정말 발현 잘 되어 있는 레드팁이에요. 어느 한쪽으로 뭐 보통 레드팁이 이 정도 금 발현되는 경우는 잘 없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금 최상의 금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사이즈도 커요. 구 센티미터 나오는 레드팁 백구십구 번이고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금 최상의 금 갖고 있습니다. 이백 번입니다. 이 아이 클라우드 퀸 소개해드립니다. 수형 보시면 수형 좋고 금도 지금 밑에 입장까지 골고루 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뿌리도 탄탄합니다. 아, 화분에 지금 옮겨 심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때문에 흙 폭 떠서 심었거든요. 그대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백 번 클라우드 퀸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